옵틱 글래스 와이드 미러입니다.
이게 무슨 차에 다실 건가요?
아, 저는 2011년식 골프 6세대 GTI 타고 있는데요. 친구 차 한번 타봤는데 너무 잘 보여서 물어봤더니 추천해줘가지고 바로 주문했습니다.
아, 그러시군요. 이게 뭐 저 초보자도 직접 교체할 만큼 쉬운 수준인가요?
해봐야 알겠죠?
아, 그렇군요.
네.
<laughs> 네, 진행 부탁드립니다.
아, 네.
아니, 포장이 이렇게 돼 있었나요? 아니, 반대쪽, 아니요, 반대쪽은 미리 설치를 하고 이제 두 번째 동영상을 <laughs>
다시 포장해? 어. 네, 네. 두 번째, 네, 네. 처음 하는 척 했습니다. 네.
아, 그냥 그렇게 간단하게 유리가 제거가 되는 거네요.
아, 그럼요. 어려운 게 없어요. 제가,
이거 박살난 거 아니고요.
아니, 전혀 박살난 거 아니에요. 원래 이게 또닥 또닥 소리가 나네.
잠깐만요. 뭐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
네네.
이 열선에 유리에 열선이 있는 제품이라 전선이 연결이 돼 있네요.
네네.
뭐 감전될 위험은 없는 건가요?
지금 21세기에 무슨 감정 같은 소리를 하고 있습니까? <laughs> 지금.
이거 위험한 거 아닌가?
아니에요. 이거 지금 시동도 꺼놓은 상태라서 저는 문제 없습니다.
아, 시동을 꺼야 되는구나.
아, 네. 시동 꺼야지.
그 안쪽이 똑같나요? 순정 제품하고? 거의 같아 보이네요.
네, 거의 같네요.
빈틈없이 잘 맞을 것 같네요. 사실 저도 낄 때 빈틈 뭐 문제 없이 잘 들어갔습니다.
아, 네. 그냥 간단하게 깨졌네요. 네. 끝났습니다.
와, 엄청 간단하네요.
그러게요.